순천 아파트 측은 현관과 승강기 이용료 논란이 거세지자 결국 징수 방침을 철회했습니다. 앞서 순천시는 관내 모든 아파트에 공문을 보내 지역 이미지와 택배기사들의 고충을 고려해서 요금을 받지 말아달라고 권고했습니다.
1,600여 세대가 거주하는 전남 순천 신대지구의 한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단지 택배 배송 업무를 담당하는 A씨는 한 달 전 이른바 통행료를 냈습니다. 아파트 공동현관문 출입카드 보증료 5만 원에 5만 원을 추가로 더 부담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니까 전기료 명목으로 1년치를 미리 냈다는 겁니다.
보증금 5만 원, 1년 사용료 5만 원이요. 그러니까 1년 사용료를 5만 원 미리 냈다고요.
수년 동안 문제없이 출입하던 공동현관문 비밀번호가 한 달 전 갑자기 바뀌면서 돈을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고 토로했습니다.
그 공동비밀번호를 저희가 일하시는 분들한테 알아가지고 그 공동번호로 들어갔었거든요. 지금은 아예 그 교육을 아예 안 가르쳐. 일을 하려면 어쩔 수가 없죠.
그러나 배달 한 건에 700, 800원 정도를 받는 택배기사들에게 10만 원은 큰 부담입니다.
지금 그런 사례가 거의 없고, 그거는 저희가 보기에는 이제 부당하다. 그러니까 주문한 상품을 갖다 드리는 건데 그걸 위해서 현관문을 출입하고 이제 엘리베이터를 사용하는 건데 그거는 너무 가혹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해당 사실이 온라인을 통해 알려지자 누리꾼들도 인간미 없다, 갑질이다, 관리사무소 앞에 택배를 쌓아놔야 한다는 등의 반응을 보이며 공분하고 있습니다. 취재진은 해당 아파트 측에 통행료 부과 경위에 대해 물었지만 기사화를 원하지 않는다며 말하기 곤란하다고 답변했습니다. KBC 정의진입니다.
먼저 전남 순천의 한 아파트에서 택배기사에게 공동현관 이용료를 내라고 했던 주장이 나왔다고요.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요?
예, 최근 온라인에 순천 신대지구의 한 아파트에서 벌어진 일이라며 이 폭로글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글쓴이는 택배 기사에게 전달받았다며 아파트 공지글 하나를 공개했는데요. 아파트 관리사무소가 공동현관 비밀번호를 바꾼 뒤 공동현관 카드 보증금 5만 원과 월 사용료 5천 원을 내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글쓴이가 관리사무소에 문의하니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결정한 사안을 따를 뿐이라는 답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글쓴이는 명백한 갑질이라고 비판했고 누리꾼들도 부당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과거 다른 지역에서도 택배 기사들에게 승강기 사용료나 카드키 보증금을 부과하려다가 주민 반대로 철회된 사례가 있었던 만큼 이번 사안 역시 논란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